응,
이 차 이름은 2013년도 5번 토미카입니다.
응, 좋아. 응, 잘하고 있어. 그렇지. 이 앞에다 내놔. 케이스는 거기 올려놓고. 응, 됐어. 소개시켜 주십시오.
이 차 이름은 쉐보레 콜벳입니다. 이렇게 이것도 있습니다. 이렇게 펼쳐질 수 있고 뒤로 넘기면 이렇게 됩니다.
다음 차 소개시켜 주십시오.
이거는 어디다 놔둠?
여기다 내놔.
그 다음 차는 닛산 시마 8번입니다. 이것도 새로 나온 거고요.
빨리 빨리 시간.
이거는?
꼭 내놔.
이것도 개폐입니다. 이렇게 문이 열리고 이렇게도 열립니다. 이것도 쉐보레 콜벳처럼 있습니다. 쉐보레 콜벳이랑 똑같죠?
네, 다음 차 소개시켜 주십시오.
그 다음 차는 60번 토요타 롤러입니다.
빨리 시간이 없어.
이렇게 트렁크가 열립니다.